세계 4대 패션 도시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프랑스 파리, 패션의 도시 파리에 대하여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루이 14세, 태양왕, 절대왕정, 화려한 궁전 뭐 이런 것들 있잖아. 루이 14세가 태어나기 전에 아버지 왕 루이 13세, 그때 재상이 있었어. 우리로 치면 뭐 총리 같은 사람인데 리슐리외라는 총리가 이런 말을 하지. 왕가의 사치는 외국인에게 존경심을 일으키기 위해 필요하다. 이런 말을 남겼거든. 그 다음에 왕이 된 게 루이 14세라고. 루이 14세가 베르사유 궁을 지으면서 거기 안에 많은 귀족들을 한 번에 모으게 된단 말이야. 근데 기존에는 아버지 때도 그랬고 할아버지 때도 그랬고 그 위로 올라가서 왕들도 그랬지만 다 귀족들은 지방에 살았다고. 유럽 다른 국가도 다 마찬가지였어. 근데 유독 프랑스만 루이 14세 때 귀족들을 다 모은 거지. 이런 일이 처음 있으니까 귀족들이 어떡하겠어. 당시에는 옷을 다 만들어 입었으니까 기성복이라는 게 없을 때니까 옷을 다 재단사나 이런 사람들을 지방에서 데리고 오든지 아니면 베르사유 근처에 있는 큰 도시가 어디야? 파리. 파리에서 디자이너를 불러다가 옷을 만들어야 됐던 거야. 당시 베르사유의 유행은 하루가 멀다 하고 바뀌니 지방에서 온 귀족들은 가까운 파리에서 옷을 맞추고 옷을 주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지. 이렇게 지방에서 온 귀족들이 프랑스 파리에서 옷을 해입음으로써 파리는 점차 패션의 도시로 발전하게 되고 많은 부티크들이 파리를 중심으로 생기기 시작해. 대표적인 길이 포부 상토노레라는 길이지. 이 당시만 해도 여행이라는 게 자유롭지 않았어. 근데 귀족들은 충분히 여행 다닐 수가 있었단 말이야. 파리 인근에는 호텔도 생기기 시작했었고 특히나 많은 귀족들이 지방에서 올라오면서 자기 혼자 못 오잖아. 물론 거기에 베르사유 방이 있었지만 부족한 사람들은 파리에 살았단 말이야. 그러면서 호텔업이 번성을 하고 유럽의 다른 귀족들도 파리로 와서 쇼핑을 하게 되는 거야. 왜냐면 그때 유행이 중심지였으니까 귀족들이 와서 한 달씩 파리에 머무르면서 자기 옷, 애들 옷, 온 가족 옷을 맞춰서 지금으로 말하면 원정 쇼핑을 온 거지. 원정 쇼핑을 파리에 와서 옷을 맞추고 본국으로 돌아갔던 거지. 프랑스는 이런 패션 산업을 일으킬 준비가 돼 있었어. 리옹이라는 도시에 16세기부터 비단 산업을 육성을 했단 말이야. 리옹의 비단은 지금도 유럽에서 가장 유명하거든. 유럽에서 생산되는 최고급 비단은 다 리옹에서 나온단 말이야. 루이 14세가 집권했던 그 17세기 후반에는 이 비단 산업이 굉장히 번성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프랑스 국내에서 소비하는 비단을 다 감당하고 남을 정도의 비단과 직물 산업이 튼튼하게 받침이 되어 있었던 거지, 프랑스는. 이렇게 승승장구만 할 것 같았던 프랑스 패션 산업이 대혁명을 맞이하지. 대혁명을 맞이하면서 귀족들이 패션을 나타낼 수가 없는 거야. 귀족다운 옷을 입으면 다 끌려가서 이렇게 단두대에서 <laughs> 날아가니까 사람들이 옷을 수수하게 입든지 아니면 국외로 피신을 갔단 말이야. 나폴레옹의 조카 나폴레옹 3세가 이제 집권하면서 프랑스가 서서히 안정을 잡기 시작해. 프랑스 패션이 다시 일어서기 시작하지. 나폴레옹의 조카였던 나폴레옹 3세가 집권한 후에 부인, 그러니까 황후지. 황후의 옷을 해주던 전담 디자이너가 샤를 프레드릭 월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황후의 옷을 납품하다가 자기의 매장을 내. 파리시 오페라 근처에다가 매장을 내서 이 사람이 처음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른 패션을 내놓고 제안을 하며 마드모아젤 마네킹이라 그래서 젊은 여자한테 옷을 입혀서 사진을 찍는다든지, 이 프레드릭 월스라는 사람이 이야기한 1년에 4번 스타일을 내는 것이 지금 현대 패션쇼의 토대가 되지. 또한 프레드릭 월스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La Chambre de Syndicale de la Couture Parisienne이라는 의상 조합을 만들어 갖고 그 사람들이 모여서 자기네들이 만든 옷을 다른 사람들이 복제하지 못하게 법을 만들어야 된다고 나폴레옹 3세를 설득하여서 실제로 법을 만들어내지. 이 당시 프랑스가 해외로 수출하는 상품 중에 옷과 보석이 전체 수출 금액의 두 번째로 많은 15%를 차지했었대. 당시 이 사람들의 파워가 얼마나 셌냐면 왕을 좌지우지할 정도로 패션 업계에는 힘이 셌지. 그리고 또 프랑스에서 또 혁명적인 일이 한 가지가 일어났는데, 1852년에 세워진 이 르 봉막셰라는 백화점에서 획기적인 것들을 몇 가지 하는데, 첫 번째로는 기성복의 판매였던 거야. 당시 모든 의복은 집에서 만들어서 입던지 자기가 천을 사서 엄마가 한 땀 한 땀 옷을 지어서 입던지 아니면 귀족들 같이 전문 couturiер한테 가서 옷을 맞춰서 입어야 됐던 거야. 그 두 가지 방법밖에 없었는데 이 봉막셰라는 곳에서 최초로 기성복을 판매하기 시작한 거야. 사이즈별로 옷을 만들어 놓고 오면 바로 살 수 있는 거. 그게 지금 오늘 패션에 쓰이는 용어 중에 쁘레따뽀르떼. Prêt는 준비가 되다, porter는 가져가서, prêt-à-porter는 입을 준비가 되는 옷을 이야기하는 거야. 지금 사서 당장 입을 수 있는 옷을 prêt-à-porter라 그러는데 이 prêt-à-porter의 출발이 봉막셰에서 시작한 거지.
두 번째로 혁명적이었던 거는 옷에 정찰제를 도입을 한 거야. 당시 옷들은 맞춤 옷이라 그랬잖아. 옷을 사러 가면 가서 이 소재가 얼마인지 사이즈가 얼마인지 이런 걸 맞춰야 되는데 바가지가 너무 많은 거야. 갈 때마다 이야기가 다르고 하는 사람마다 말 잘하면 좀 깎아주고 아니면 덤탱이 쓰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서 부르는 게 값이었단 말이야. 근데 봉막시에서는 처음으로 정찰제 10유로, 20유로 이렇게 가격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냥 가서 사면 되는 거야. 세 번째 혁명적이었던 것들은 환불제를 도입을 한 거야. 마음에 안 들면 바꿔주겠다. 패션업계의 패러다임을 바꿔놓는 거야. 기존에는 모든 게 맞춰서 입어야 되는데 이 봉막시가 생긴 이후로는 기성복들이 이제 판매하기 시작하는 거야. 몸에 딱 맞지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오늘날에 우리가 상점에 가서 사는 옷, 기성복이라고 부르잖아. 그 기성복을 최초로 판매한 것들이 봉막시였고, 봉막시 이후로는 대부분의 상점들이 기성복을 팔기 시작했던 거고, 정찰제를 도입하여 판매하였고 환불제를 도입하게 된 거지. 이 혁명적인 시스템으로 인해 갖고 프랑스 파리는 한 번 더 패션의 중심지가 되지. 이 봉막시는 1852년 첫 해 매출이 45만 프랑이었는데 1869년 2100만 프랑으로 17년 만에 46배를 성장하게 되지. 당시의 기록을 보니까 봉막시는 전 세계에 밀려드는 바이어들로 인해 갖고 직원들이 하루에 12시간을 일을 해도 일이 다 끝나지 않을 정도로 정말 소위 말하는 초대박을 치게 되지. 또한 프랑스는 세계 최초로 상표권을 등록하는 법률을 제정을 해. 제조표 및 상품표에 관한 법률이라는 법을 제정을 하게 되지. 이게 오늘날의 상표권 법이랑 동일한 거야. 그래서 이 법이 발표된 이후에 루이비통이나 고야드 같은 가방 회사에서 모노그램을 넣어서 더 이상 다른 업체들이 카피할 수 없도록 방지장치를 만들게 된 거지. 이와 같이 프랑스는 업체들이 최대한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그에 걸맞는 법을 제정을 하고 또 관리 감독하여 패션 산업을 키워나가게 되지. 프랑스 패션이 성장할 수 있던 역사적 배경과 법제화하고 상표권을 등록하는 등 체계를 갖춘 덕분에 프랑스 패션 산업의 부흥기를 맞이할 수 있었지. 파리가 어떻게 패션의 도시가 될 수 있었는지에 대한 2탄을 다음 시간에 알아보자고.